월 이백만 원 예산으로 한 달 살기 좋은 나라는 물가가 저렴하면서도 안전하고 즐길 거리가 풍부한 곳들이 주로 추천됩니다. 동남아시아 일부 유럽 국가, 중남미 국가들이 이에 해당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인기가 많은 세 곳을 소개해드립니다. 태국, 치앙마이, 한 달 살기의 성지로 불릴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. 저렴한 물가, 따뜻한 기후, 풍부한 문화유산과 자연경관이 장점입니다. 특히 디지털 노마드나 은퇴자들이 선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예상 비용, 숙박비는 치앙마이는 월 삼십에서 칠십만 원 선이면 레지던스나 콘도를 구할 수 있고, 식비는 현지식 위주로 삼십에서 오십만 원, 교통비는 그랩이나 볼트 이용 시 저렴하게 해결 가능합니다. 장점은 무엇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한 달을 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단점은 다른 관광지에 비해 조금 지루할 수는 있습니다. 예쁜 카페들이 많아서 낮 시간에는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는 펍에서 라이브 음악을 들으며 가볍게 맥주 한잔하면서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기에 적당한 도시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좀 더 도시적인 분위기를 선호한다면 방콕도 좋은 선택입니다. 치앙마이보다는 물가가 약간 높지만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고 쇼핑, 미식, 엔터테인먼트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숙박비가 치앙마이보다 비싸지만 외식비나 교통비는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. 베트남, 다낭. 최근 한국인에게 가장 인기 있는 한 달 살기 목적지 중 하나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, 미케비치, 맛있는 음식, 비교적 저렴한 물가가 장점입니다. 휴양과 관광을 동시에 즐기기에 좋습니다. 숙소는 사십에서 팔십만 원 선에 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식비는 현지 음식이 매우 저렴하여 이십에서 사십만 원, 교통비도 저렴합니다. 장점은 저렴한 물가, 맛있는 음식, 아름다운 해변과 자연경관, 친절한 사람들. 호이안, 다낭 근교의 고즈넉한 도시, 호이안도 한 달 살기에 매력적입니다. 전통적인 분위기와 아기자기한 상점, 등불 야경이 유명합니다. 말레이시아, 쿠알라룸푸르. 현대적인 도시 인프라와 저렴한 물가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영어 사용률이 높아 의사소통이 편리하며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여 다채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숙소 임대료도 태국이나 베트남 정도로 보시면 좋은 퀄리티의 숙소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점은 높은 영어 사용률, 깨끗한 인프라, 다양한 음식, 안전한 치안입니다. 페낭, 문화유산이 풍부하고 맛있는 길거리 음식이 유명한 도시입니다. 좀 더 여유롭고 현지 문화를 깊이 경험하고 싶다면 페낭도 좋은 선택입니다. 선택 시 고려사항, 숙소는 에어비앤비나 아고다 같은 곳에서 장기 렌트 아파트 등 다양한 숙소 옵션을 비교하여 예산에 맞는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그리고 직접 발품을 팔아 돌아보시면 좀 더 가성비 좋은 숙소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식사는 외식 위주로 할지 직접 요리를 해먹을지에 따라 식비가 크게 달라집니다. 현지 식당이나 시장을 이용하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는지, 렌터카나 오토바이 렌트가 필요한지 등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. 비자, 장기 체류 비자 규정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. 대부분의 동남아 국가들은 한국인에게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지만 체류기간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월 이백만 원 예산이라면 위 세 국가에서 충분히 여유롭고 즐거운 한 달 살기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